IoT 사업화팀에 있는 정재우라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clears throat> 개발자 포럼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희 ARTIK 플랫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오신 분들 많은 분들께서 밖에 있는 전시 보셨을 것 같은데 못 보신 분들은 좀 이따 방문해 주시고요. 저희 보면은 ARTIK 1, 5, 10 해가지고 세 개 플랫폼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떤 것이고 왜 그런 걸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저희 조직은 IoT 사업화 팀이긴 한데 좀 더 큰 조직은 이제 SSIC라고 해서 삼성 Strategy Innovation Center에서 삼성 전략혁신센터입니다. 그래서 저희 미래에 대한 것들 많이 고민하고 있고요. 그런 거의 하나의 일환으로 저희 IoT 사업화 팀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PDF라서 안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안 되는군요. 제가 이렇게. 아시겠지만은 IoT라는 거는 뭐 한마디로 게임 체인저다 해서 기존의 저런 어떤 온도계나 이런 것들을 쉽게 바꿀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뭘로 넘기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페이지 다운이 안 나오죠?
이걸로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스크롤로. 네. 그래서 이 돈 얘기보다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예를 들면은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 건데 회사 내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인터넷이 처음에 생겼을 때 90년대 초반에 인터넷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그림 한 장 보기 위해서 기다렸던 그런 어떤 되게 속도 늦은 상태에서의 어떤 연결이었는데 지금은 20년 정도 지났는데 굉장히 많은 산업이 발생을 했고요. 그 인터넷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제 thing들이 연결이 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thing들을 연결했을 때 어떤 돈을 벌 수 있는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하지만은 결국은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다 연결되고 나서 굉장히 많은 좋은 훌륭한 아이디어들이 생기면서 굉장히 임팩트가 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thing들을 연결하는 그런 시점에 저희가 있고요. 그런 thing들을 연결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저희가 많이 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플랫폼으로 thing들이 연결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연결되고 난 다음에 사용자들이 쉽게 뭔가를 개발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들이 지금 IoT를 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점이라고 저희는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하나하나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 IoT 시장은 되게 fragment되어 있습니다. 어떤 디바이스를 하나 만들고자 했을 때 내가 어떠한 CPU를 써야 되고 메모리는 얼마나 써야 되고 connectivity는 뭘 써야 되고 통신 프로토콜은 뭘 써야 되고 그런 것들이 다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서 어떤 시장을 만들어냈을 때 볼륨도 작고 뭐 표준도 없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뭐랄까 시장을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은 이런 걸 쉽게 구현하기에도 어려움이 좀 있고요. 그리고 물론 파워 퍼포먼스 이런 문제도 많이 있고 다양한 device들, 내가 만든 device가 있고 저 사람이 만든 device가 있는데 서로 호환성 같은 것들, 그리고 내가 만든 거랑 이전에 만든 거와의 어떤 호환성 같은 것들을 다 맞춰주기에는 지금 IoT에서는 좀 어려움이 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IoT가 되고 나면 결국은 모든 데이터들이 클라우드에 쌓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랬을 때 데이터들을 어떻게 manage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도 많이 있고, 물론 이제 가격, 얼마나 돈을 내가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time to market 할 수 있는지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라 생각하는데 security랑 프라이버시입니다. 예, 지금은 내가 만든 device 하나만 잘 보호를 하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해커나 어떤 다른 위험부터 보호가 되는데, 제 device가 클라우드 연결이 되고 저 사람의 device가 클라우드 연결이 됐을 때 제가 제 device를 잘 보호를 하고 클라우드도 잘 보호한다 하더라도 저 사람의 device가 만약 해킹이 된다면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올 수 있는 루트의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의 고민, 이런 것들을 보고서 저희들이 define 한 것이, 저희들은 thing에 대해서는 하드웨어 디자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런 것들, 하드웨어에 대한 디자인하는 것들에 대한 문제들, 그리고 허브를 만들었을 때는 thing들을 어떻게 받아줘야 되는지 대한 문제들, 그리고 어떠한 OS, 어떠한 뭐 DB 이런 것들 다 연결하고 클라우드까지는 어떻게 할 건지, security 어떻게 할 건지 생각해야 되는 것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해결을 한번 해보자라는 것가 저희 이제 ARTIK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and 소프트웨어 플랫폼인데 기본적인 IP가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작은 CPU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메모리 물론 들어가고, 그 다음에 connectivity가 들어가고, 그 위에 기본적인 소프트웨어가 얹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모듈 형태로 제공을 하고, 그렇게 되면은 이 기반에 이제 개발자분들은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를 얹으시고 디자인 하셔가지고 박스를 씌우시고 그러면은 어떤 thing도 만들 수 있고 허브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클라우드 연결이 되어가지고 데이터들을 올릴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value를 창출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도와드릴 수 있겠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들이 ARTIK은 저희가 세 가지를 생각하고 있는데 ARTIK 시스템입니다. 여기 있는 모듈이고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또 하나는 클라우드입니다. 결국은 뭐 thing들이 다 연결이 된다 하더라도 클라우드가 없이는 전체적인 생태계가 유지가 되지 않고요. 그래서 클라우드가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두 개를 완벽하게 잘 제공한다 하더라도 ecosystem이 없으면 저희는 이 생태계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생태계. 그러니까 저희가 ARTIK 제품이 될 수 있는 어떠한 device 모듈을 만들어서 드리고 거기에 그걸 완제품을 만드신 어떠한 그 저희 고객분들이 클라우드 연결한다 하더라도 어떠한 서비스가 제공이 되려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아까 SK텔레콤에서도 뭐 많은 어떠한 analytic도 만든다고 하시고 그런 것들이 다 모든 이런 생태계 안에 들어가는 어떤 솔루션입니다. 이런 것들까지 다 버무려져서 전체가 다 돌아갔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가 제품이 되는 그런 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하기 위해서 time to market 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인 하드웨어는 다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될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저희 컨셉은 그냥 저희는 이제 모듈만 있는 게 아니라 개발 보드가 같이 있는데 개발 보드 안에는 다양한 어떤 인터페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개발 보드에다가 저희 모듈을 연결해서 원하시는 것들을 뭐 예를 들면은 나는 어떤 센서를 연결해서 뭘 해보고 싶다. 그러면 센서를 연결하시면 되는 거고요. 나는 클라우드를 붙이고 싶다. 그러면 클라우드를 붙이실 수 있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다 하고 나서 이게 제품이 되겠다 싶으면은 거기에 있는 모듈만 띄어다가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떤 제품의 형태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메인보드 위에다가 저희 모듈을 얹으시고 필요한 어떤 센서를 얹으시고 그다음에 제품의 디자인을 하시고 그러면 제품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완성도 높은 모듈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end-to-end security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thing서부터 클라우드까지의 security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희는 처음에는 저희 device 모듈에 대한 security를 되게 중요시했는데 보면은 security가 가장 취약한 부분 중에 하나가 저희가 처음에 device 사가지고서 등록을 하게 됐을 때, 처음에 authentication 했을 때 그때 가장 취약한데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시작에서부터 클라우드 연결되는 데까지 어떠한 security를 잘 고려해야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고려를 가지고 저희가 모듈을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물론 가장 경쟁력이 있는 어떠한 cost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뭐 AP도 저희가 만들고 있고 메모리도 만들고 있고 또 저희 packaging 기술도 가장 좋고 뭐 가격 면에서도 경쟁력이 없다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그리고 기술 면에서는 단연 우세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픈 생태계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것들이 지난 5월에 IoT World에서 저희가 처음 ARTIK이라는 것을 공개를 했는데 그때가 샌프란시스코 모스콘 센터였어요. 그래서 IoT World라는 포럼에서 저희가 처음 오픈을 했는데 굉장히 사람들이 열광을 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저희 부스에 왔었고, 그리고 인터뷰하고 이런 것들을 다 보라보면은 가장 좋아했던 것 중에 하나가 삼성이 어떻게 오픈할 수 있어라는 어떤 그런 피드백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게 항상 저희는 이제 closed system이고 모든 건 삼성 안에서만 다 해결하고 이런 생각이 많이 있었는데 적어도 IoT는 저희 오픈해야겠다, 오픈 생태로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많은 좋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거는 저희가 작년에 제공한 ARTIK 1, 5, 10에 대한 어떤 스펙입니다. 그래서 ARTIK 1은 아주 작은 thing에 들어가는 것들이고요. ARTIK 5는 허브 정도 되는 것들이고, ARTIK 10은 현재 지금 IoT 쪽에서는 많이 현재 제품으로 있지는 않지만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Video analytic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processing이 많이 필요한 것들, 드론이라든가 이런 쪽에 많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쪽에서도 많이 좀 문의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세 개의 저희 아이템을 갖고 있고, 물론 저희가 이 첫 번째 낸 거고, 뭐 저희 내부적으로는 좀 더 라인업을 보강하려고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 뭐 곧 또 다른 라인업들이 개발이 돼서 여러분들 앞에 이제 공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ARTIK 1에 대한 개발 보드인데, 여기 12x12의 ARTIK 1 모듈이고요. 요거를 저희 개발 보드에다가 놓으시고 원하시는 인터페이스라든가 원하시는 센서 같은 것들을 활용하셔서 개발을 끝내고 나면은 이 모듈만 딱 띄어다가 여러분들이 만든 제품에 놓으시고서 개발을 끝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그 POC 따로 하고 제품 따로 가는 게 아니라 POC한 그 자체 가지고 제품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것이 저희 컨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time to market 할 수 있는, 적어도 기존의 어떤 개발 방식 대비 6개월에서 1년 반까지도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물론 시간이 돈이니까 돈도 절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production ready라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플리케이션은 1은 센서 같은 어떤 thing에 해당되는 거고, 5는 허브 종류, 그리고 10은 뭐 컴퓨터 vision이라든가 high quality video라든가 이런 쪽에 많이 사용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얘기인데요. 그래서 저희 ARTIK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ARTIK 5, 10 정도가 될 거고요. 이쪽에 ARTIK 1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내부적으로 개발하는 모델까지 합쳐가지고 Thing급에는 real-time OS가 올라갈 거고 이 5 이상에는 이제 리눅스가 올라가는데 작년에는 저희가 리눅스는 Fedora를 올렸고요. 그리고 RTOS에는 작년에는 Fedora를 올렸고 올해는 이제 Ubuntu하고 Tizen이 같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RTOS는 저희가 좀 내부적으로 개발하고 있어서 아직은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네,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키 메시지는 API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ARTIK API를 제공할 거고요. ARTIK Cloud 쪽에다 클라우드 API를 제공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드웨어가 바뀌면은 API가 매칭이 되지 않으면은 하드웨어에 맞게끔 다 작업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backward compatibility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만드셨던 제품 대비 API가 바뀌면 다 개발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하드웨어가 바뀔 때마다 고생하셔야 되는데 저희는 API를 맞춰주기 때문에 API 가지고서는 하드웨어가 바뀌더라도 꾸준한 개발하실 수 있게끔 하는 준비를 하고 있고요. 기본적인 소프트웨어 stack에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인터페이스 쪽, System IO라든가 여러 인터페이스 쪽을 제공하고 connectivity 쪽, 그래서 여기 connectivity는 IoTivity가 써 있는데 요거 말고도 와이파이, Zigbee 이런 그런 쪽에 connectivity 저희 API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IoTivity 쪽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이야기를 잠깐 드리면 저희가 클라우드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클라우드가 뭐 다른 어떤 회사의 클라우드 대비 장점, 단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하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클라우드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저희는 데이터 브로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앞으로 한 5년, 10년 후에 집에 이제 다 모든 thing들이 이제 connectivity가 된다면은 뭐 어떤 제가 갖고 있는 보일러에도 connectivity가 있고 제가 갖고 있는 뭐 도어락에도 connectivity가 있고 근데 만든 회사들이 다 다르면은 각각의 다른 클라우드를 갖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300개의 thing을 집에 갖고 있으면은 최악의 경우에 300개 클라우드를 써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저는 주인 입장에서는 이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는 저 클라우드 찾아 들어가야 되고 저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는 또 다른 클라우드 찾아 들어가야 되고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클라우드나 이런 것들이 silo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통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클라우드는 어떤 analytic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데이터들을 어떠한 특정한 형태로 저희가 잘 버무려서 저희가 어떤 저희가 원하는 형태로 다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데이터 브로커고요. 그런 것들이 두 가지 형태가 가능할 것 같은데, 한 가지는 저희가 생각하는 ARTIK 클라우드로 모든 thing들이 원하면 붙일 수 있는, 근데 그냥 붙이기 쉽게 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아닙니다. 예를 들진 않고요. 그래서 저희는 원하시면 고객이 원하시면은 뭐 도어락을 만드는 회사도 쉽게 저희 클라우드에 데이터를 쌓을 수 있게 해드리고요. 뭐 온도계를 만드는 회사도 저희 클라우드 쉽게 쌓을 수 있게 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저희 쪽에 그 manifest라고 하는데 그런 걸 활용하면 쉽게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유저가 저희 클라우드의 데이터의 주인은 ARTIK이 아니라 유저이기 때문에 유저가 자기가 승인을 하면은 그 승인된 그 자기 데이터에 대해서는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들어가서 쌓인 데이터들을 예를 들어서 나는 1번, 2번, 3번의 데이터를 보고 싶어 그러면은 가서 쉽게 갖고 올 수 있는, 아니면 1번, 2번, 3번 중에 어떤 어떤 데이터를 보고 싶어 그러면 그것만 딱 필터해서 갖고 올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능할 거고, 또 하나는 왜 굳이 내가 ARTIK 클라우드 써야 돼? 나는 기본 내 클라우드 쓸 거야. 그랬을 때 그런 클라우드랑 연계성이 쉽게 되어 있는, 그래서 다른 클라우드에 가서 물론 유저가 허락을 해야겠죠. 클라우드에 가서 그 자기 데이터를 갖고 와서 함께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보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올라가는 analytic은 저희가 할 생각은 현재는 없고요. 대신에 이제 가장 잘하는 파트너들, 뭐 예를 들면은 뭐 비디오 analytic은 비디오 analytic을 제일 잘하는 회사, 뭐 시큐리티는 시큐리티를 제일 잘하는 회사랑 파트너십을 통해 가지고 그 저희 고객분들이 같이 쓸 수 있는, 하지만 그냥 소개만 시켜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ARTIK 플랫폼 안에서 한번 검증된, 그래서 쉽게 쓰실 수 있는 어떠한 것들을 제공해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래서 ARTIK 모듈이 왼쪽 아래에 있었고요. 그 외에 클라우드에 있었던 것들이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데이터들이 잘 커넥트 될 수 있고 제품을 만들 수 있고 그렇게 하는 어떤 기본적인 모듈 제공하고, 그리고 나서 물론 다음 페이지에 그림이 있을 것 같은데, 예, 물론 꼭 ARTIK 모듈을 통해서만 ARTIK hub를 통해서 ARTIK 클라우드에 가야 할 필요는 없고요. 기존의 다른 어떤 legacy device가 직접 ARTIK 클라우드도 갈 수 있고 ARTIK이 들어간 허브로 통해 갈 수도 있고 물론 다른 클라우드로 갈 수도 있고요. 어떤 조합도 가능하지만은 저희는 모든 데이터들을 모아서 볼 수 있는 패스는 하나 만들어 드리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end-to-end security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시큐리티 얘기를 잠시만 더 드리면, 여기 없네. 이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Secure Element라는 하드웨어 칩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인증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 스마트 카드, 신용카드에 있는 조그마한 하드웨어 칩입니다. 그래서 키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키값을 보통은 이제 AP 쪽에다가 저장을 하시는데 쉽게 예를 들면은 적절한 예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메모리를 많이 잡고서 어디엔가 복잡한데 숨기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이 방식은 AP가 AP라는 칩이 있으면은 거기가 아닌 또 다른 하드웨어에다가 키값을 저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만 그 키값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래서 개발자들이 그 키값을 활용해 가지고서 인증하는 데 활용할 수 있게끔만 해드리는 거고, 해커는 그 하드웨어를 decap을 한다 하더라도 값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물리적으로 탄탄한 어떠한 인증칩을 제공합니다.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처음 띵을 처음에 저희가 등록했을 때 가장 좋은 인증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모바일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ARM의 TrustZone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TEE라고 하는데, 그래서 메모리 공간 중에 일정 영역은 어플리케이션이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라 저희가 딱 메모리 공간을 딱 확보를 해서 이거는 TEE 공간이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활용한 인증한 프로그램만 돌아갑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DRM 같은 것들이 거기서 도는 거죠. 그래서 캡처를 못 해가는 거죠. TEE 공간에 돌면은 해킹을 하고 싶어도 캡처가 안 되는 그런 어떤 특정한 안전한 저장 공간입니다. 그렇다면 말은 다시 말해서 리눅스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리눅스는 TEOS가 아니고요. TEE라는 공간에서 도는 SecureOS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메모리 공간에서 안정적인 TEE 제공을 하고 그 안에서 안정적인 OS를 제공을 하고, 이러한 기술들은 지금 그 모바일 device, 휴대폰에서 다 갖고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서 mobile phone 수준의 security를 제공합니다. 이 두 가지가 ARM TrustZone이랑 Secure Element가 저희 device 단에서의 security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end to end로 해가지고서 클라우드까지 안정적으로 저희가 authentication하고 그다음에 컨트롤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거 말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그거 이외에 한 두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라이버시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다 클라우드에 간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클라우드에 자기 데이터가 올라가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자기의 어떤 생체 정보라든가 자기가 keep하고 싶은 정보들, 그런 것들은 보내고 싶지 않는데 현재는 대부분 클라우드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내 돈은 다 은행에다가 저금을 하지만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나의 뭐 어떤 특정한 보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금고 집에다가 저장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저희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스위치 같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들을 원하면은 클라우드로 올리고 원하면은 개인 이 저희 ARTIK 안에 있는 storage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을 마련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것들은 저장 공간에다가 저장을 하고 이상시, 예를 들면 생체 정보가 이상이 있을 때는 병원으로 보낼 수 있는다거나 아니면 NAS로 백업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저희 local intelligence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요. 아까 SK텔레콤의 그 차 전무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industry에서는 이런 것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클라우드에 올려가지고 다 processing 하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real-time processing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local에서 어떠한 intelligence가 돌고 빨리빨리 반응을 줘야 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떠한 computing power도 필요하고 storage 공간도 필요하죠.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제공하는 게 저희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security하고 프라이버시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건데 IoT라는 것들은 좀 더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해야 된다고 저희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집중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end-to-end onboarding 또는 out of box experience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내가 물건을 사서 ARTIK을 사서 뭐 한 스텝, two step 만에 자연스럽게 클라우드에 내 기기가, 그러니까 저의 클라우드죠. 저희 클라우드에 저희 기기가 등록이 되고 그리고 내 휴대폰을 통해서 그 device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왜냐하면은 대부분의 IoT device들은 디스플레이가 없어요. 디스플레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디스플레이를 연결해가지고 거기에다가 등록을 위해서는 뭐 serial number 넣는다거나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닌 쉽게 저희가 그런 것들을 사용자분들이 할 수 있게끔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고요. Two step, three step 만에 모든 것들이 클라우드에 등록이 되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샀어요. 이걸 사면은 이 ARTIK 앱을 제가 다운을 받아요. 휴대폰에. 그리고 나서 예를 들면 그 앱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제공한 QR코드가 있으면 QR코드를 찍어요. 그럼 끝나는 거예요. 끝나면 다 뭐 클라우드에 등록이 되고 제 휴대폰을 가지고서 이 device 컨트롤이 되는, 예를 들자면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